네, 그럼 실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구 페이지에 있는 실습입니다. 자, 코드를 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빈 프로젝트를 만들고요. 네, 이름은 어, 이번이 reshape 콜백이죠. 네, reshape 콜백. 네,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솔루션 탐색기에서 새 파일 추가해 주시고요. 네, 이름은 뭐 적당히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코드를 여러분 다 작성하셨죠? 네, 이렇게 작성을 하셨을 줄 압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소스 파일, 자, 지금 빨간 줄이 막 뜨잖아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기존 속성 시트 추가. 네, property. 네, 추가했더니 예, 싹 사라졌죠. 네, 그러면 이제 네, 실행하기 전에 혹시 이제 디엘엘 파일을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하면요. 네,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아까랑 뭐 비슷하죠. 비슷한데 지금 뭐 달라진 부분은 색깔이 바뀌었다. 이 정도고요. 자, reshape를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reshape를 하는데 아까는 이제 reshape 하면서 사이즈를 바꾸면 알아서 이제 안에 있는 도형의 어, 크기가 바뀌었죠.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죠. 예, 왜 그럴까요? 네, 아까 이제 설명드렸던 부분 때문인데요. 자세히 보시, 좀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메인 함수죠. 메인 함수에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 코드에서 몇 가지 좀 추가가 된 게 있어요. 일단은 지금 어, init display mode, 그래서 알지비 모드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사실 없어도 또 실행이 될 겁니다. 네, 잘 되죠. 그런데 이제 어, 이걸 명시적으로 이제 알지비 모드로 이제 초기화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어, 윈도우 사이즈를 초기화, 초기 윈도우 사이즈를 삼백 곱하기 삼백으로 했다. 자, 요거를 바꿀 수 있겠죠. 오백 곱하기 오백 혹은 오백 곱하기 어, 뭐 칠백 곱하기 칠백 정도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네, 칠백 곱하기 칠백 사이즈가 크죠. 네, 크게 이렇게 나오는 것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처음에 윈도우 사이즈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위치를 어디로 할 거냐, 영, 영으로 되어 있죠. 지금 실행시키면 어디서 나오나요? 얘가 맨 왼쪽 위에서 나, 실행이 되죠. 어, 요거를 영, 영 아니고 만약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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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정도로 한다. 그러면 네, 어떻게 될까요? 네, 왼쪽 X축으로 백, Y축으로 이백 내려와 가지고 이 위치에 윈도우가 생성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어, 여기에 glut create window, 요거는 이제 어, 윈도우를 이제 만드는 거예요. 실제로 윈도우를 만들어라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만든 다음에 gl clear color, 이제 요 윈도우에 요 clear color, 이제 얘의 이제 딱 clear 했을 때 나타나는 색상을 흰색으로 하자 라는 거. 요거 없으면 원래 무슨 색이었어요? 기억나세요? 네, 검은색이었죠. 네, 검은색이었는데 이제 요거를 하면서 이제 흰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display function은 my display로 하자. 자, my display도 사실 이제 callback 함수였어요, 지금. 그죠? 뭔가 이제 화면에 표시할 때 이제 callback 함수를 이제 glut display function이라고 이제 함수를 불러서 my display로 지정을 했죠. 그 다음에 glut reshape function. 그래서 이 사이즈를 할 때 어떤 함수를 호출할까 하는 거는 my reshape. 자, 요거를 지정했습니다. 자, reshape 할 때의 이제 함수 이름은 사실은 바꾸셔도 돼요. my reshape 안 하고 your reshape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안쪽에 들어가는 파라미터 있죠. 이 파라미터는 이제 이 형식 int 두 개 들어가는 이 부분은 동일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my display로 한번 가볼게요. my display 가보면, 자, 얘는 어때요? 이제 맨 처음에 초기화 했죠. 초기화. gl clear 한번 싹 지우고요. 그 다음에 색상을 지금 회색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회색으로 지정한 다음에 이제 사각형을 그렸어요. 자, 여기서 지금 얘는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했더니 회색이 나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알지비예요. 그래서 빨간색 영 점 오, 파란, 이제 초록색 영 점 오, 그 다음에 어, blue 영 점 오. 색깔을 이제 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로 넣었습니다. 자, 볼게요. 자, 알지비 맞죠? 여기서 우리가 일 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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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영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Blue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 네, 파란색 이제 도형이 나왔습니다. 자, My Display 요 안은 이제 사실은 이제 컬러 들어가는 부분 빼고는 지금 동일하죠. 동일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회색 아니고 지금 파란색이니까 그냥 여기서 제가 색상 설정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지엘 begin 한 다음 지엘 end 사이에 여기는 제가 띄어쓰기를 했어요. 들여쓰기를 했어요. 네, 들여쓰기를 해주는 이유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도형 하나다 라는 거를 확실하게 표시를 하도록, 네, 그렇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새롭게 등장한 몇 개 새롭게 등장한 것이 이것저것 있긴 있었는데 가장 핵심적인 새롭게 등장한 이제 My Reshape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resize를 할 때 이게 실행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약간 이제 장난을 쳐볼게요. 요거를 주석을 처리해 버리고요. 여기서 exit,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exit로 하면은 이게 빠져나 죽인 이제 프로그램을 죽인다는 얘기거든요. 빠져나가겠다는 얘기예요. 자, resize 하면 죽는 프로그램이 돼야겠죠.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죽었죠. 왜냐하면 시작하자마자 resize를 한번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resize를 할 때 지금 어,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 살펴보면은 지금 보시면 지엘 viewport, viewport를 지정을 합니다. viewport는 지금 크기를 똑같이 했어요. 사이즈를 어, 윈도우 사이즈를 그대로 가져와서 영 콤마 영부터 이제 너비, 너비 콤마 높이로 이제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크기로 이제 지정을 해서 어, 영 콤마 영이 왼쪽 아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전체를 다 viewport로 쓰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viewport를 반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반만 하면 윈도우가 나오는데 위치가 바뀌었죠. 이렇게 반으로 잘라 가지고 아래쪽에 지금 viewport가 잡혔고요. 거기에 사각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viewport를 전체로 다시 바꿀게요. 전체로 바꾼 다음에 어, 여기서 이제 width factor하고 height factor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삼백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삼백 기준으로 얘가 어, 얼마나 커졌냐에 따라 가지고 지금 factor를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이즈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지금 삼백, 너비가 삼백, 높이가 삼백인 거는 지금 기준이에요. 처음부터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춰 가지고 어, 요 factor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육백 곱하기 육백, 육백이면 사이즈가 육백, 육백이면 두 배로 이제 viewport가 아, 요게 factor가 커지게 되면 이로 어, 커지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GL projection이라고 있는데 projection load identity, 그 다음에 GL ortho, 이 부분은 그 매트릭스를 초기화 시켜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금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기는 좀 힘들어요. 이거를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수는 있는데 이 설명만으로 지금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은 어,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초기화하고 projection에 대한 그런 매트릭스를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어, 원근감 없이 그냥 바로 보는 그런 사이즈로 그렇게 보도록 하겠다라는 부분이 요 코드 세 줄이 되겠습니다. 자, 요 코드가 있어야지 이제 resize를 할 때 그 크기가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삼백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잖아요. 원래 이게 여기가 삼백이었죠. 네, window size 처음에 삼백이었고 여기서 커지면은 이제 따라서 커지고 작아지면 따라서 작아지는 뭐 이런 형태가 됐었는데요. 요거를 이제 똑같이 이제 다 지정을 해볼 수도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define으로 해가지고 window width를 이제 삼백, define window height를 우리가 이백오십 이 정도로 잡을 수 있겠고요. 좀 크게 할까요? 육백, 오백 이렇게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비는 얘로 나눠주고 높이는 얘로 나눠주고. 네. window size 지정하는데 너비를 먼저 적고 그 다음에 높이를 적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있는 define 값을 바꾸면 알아서 이제 사각형의 크기가 따라서 바뀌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형태에서 유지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자, 초기화를 뭐 오백, 오백으로 가겠다. 그러면 얘도 따라서 오백, 오백으로 가죠. 네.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 지금 새로운 개념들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이번 시간에. 어, 그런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조금 주의해서 보셔야 될 거는, 일단은 지금 핵심적으로 여러분한테 이제 여러분이 배우셔야 하는 부분은 이제 콜백 함수예요. 그래서 콜백 함수. 그래서 resize를 할 때 이 함수가 호출이 된다 라는 거를 이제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알아두시면 좋은 거는 이제 resize를 할 때 안쪽에서 이제 어, gr ortho, gr ortho 이제 요 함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느 부분을 어떻게 볼 것인지가 결정이 된다 라는 정도로 여러분이 일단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부적으로 요 팩터를 너비에 맞춰 가지고 계속 조절을 해주면 이렇게 보여지는 형태가 왜곡되지 않고 resize와 관계없이 이렇게 잘 보여진다 라는 정도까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까지 하고요. 우리 잠깐 쉬었다가 또 다음 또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